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2월 25일 누가복음 12장 13절로부터 21절 말씀, 소유냐 생명이냐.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본문 해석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문단은 유산 또는 재산 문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신명기 21장 17절 말씀에는 유산에 대한 규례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형이 동생보다 배 정도를 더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유산 문제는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는 형이 유산을 공정하게 나누도록 권면해달라 그렇게 부탁을 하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은 동생으로서 형과의 유산 문제를 예수님에게 의뢰한 것입니다. 당시 랍비들은 이런 문제에 정의라고 하는 이름으로 적극적으로 개입을 했고, 그들이 유산을 나누고 난 다음에는 거기에 대한 수수료를 적지 않게 받는 것이 당시의 관습과 같은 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랍비들의 행동과 전혀 다르게 생명이 탐심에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예수님의 관심은 생명에 있었지 재산에 있는 것이 아닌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고, 생명을 위한 일이 무엇인지를 바로 그 의뢰한 동생에게 되묻고 있는 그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첫 번째 문단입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문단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생명에 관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지요. 예수님은 한 부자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부자는 더 많은 소출을 가지게 되었지요. 그러자 그의 모든 관심은 곡식과 물건을 더 쌓을 곡간을 만드는 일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그 부자는 영혼의 만족을 느끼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 사람을 소개하고 난 다음에 그가 영혼에 대해서는 준비된 것이 전혀 없고 그가 마음을 다해 준비한 것이 그의 것이 되지 못하는 분명한 현실을 소개하시면서 재물의 부유함이 하나님에 대한 결핍으로 이어지는 것을 말씀하시며 교훈하시고 있는 것을 우리가 듣게 되는 것이지요. 영혼을 살리는 가장 아름다운 것은 소유가 아니고 우리 하나님에 대한 끊임없는 관심과 사랑인 것을 예수님은 비유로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영혼에 복이 되고 덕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주의 말씀을 통해 깨닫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